자, 굿모닝입니다. <laughs> 예. 어, 오늘 왠지 좀 휴일 같아요. 느낌이 왜 그러죠? <laughs> 자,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침 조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스폰서와 파트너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얘기 드리고 있어요. 어제까지 이제 사 탄이 진행됐고 오늘이 오 강째입니다. 어, 이번 강의는 십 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제가 이번에 한번 쭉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께 스폰서와 파트너 이 관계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 스폰서의 역할 중에서 파트너에게 얘기해야 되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언어의, 언어와 태도가 갈-, 이, 있는데 이 언어와 그 다음에 태도 문제, 어떻게 하면 우리 파트너의 내면을 키울 수 있을까? 사실 굉장히 간단한데 굉장히 어렵죠. 그 얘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파트너들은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파트너들은 돈을 벌고 싶어해요. 하지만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그 느낌, 그 감각, 이거를 갖다가 스폰서들한테 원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사장님 좀 잘하고 계세요. 이런 부분들이 파트너들에겐 돈보다 돈으로 가기 위한 동기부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얘기를 잘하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자, 파트너들은 어떤 말을 듣고 싶은가? 이 맥락에서 딱 보시면요, 당신은 지금 성장하고 있어요. 당신은 지금 하나하나씩 시스템에 들어오시면서 그 다음에 뭐 우리 제품을 써보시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굉장히 많이 듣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해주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당신이 한 걸음 더 나간 걸 봤다. 사장님, 제가 보니까 요즘에 와씨 스피치가 엄청 늘으셨던데요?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와, 스-, 요즘에 제품 장난 아니게 막 전달 엄청 잘하시던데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갖다 굉장히 원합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게 원해요. 당신 덕분에 우리 팀이 너무 좋아져요. 사장님이 카톡방에서 열심히 활동해 주셔가지고 진짜 장난 아닙니다. 요즘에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 즉 파트너는요, 성과보다도 사장님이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하는 과정들에 대해서 인정받는 거를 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들 있잖아요. 좀 해보세요. 오늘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파트너에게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해당되는 얘기들을 한번 해주시는 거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거는 말로 하셔도 되고 전화로 하셔도 되고 카톡으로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공개 카톡방에서 얘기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꼭 하셔야 되는 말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누군가의 스폰서시죠? 자, 지지하는 언어의 삼 대 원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내 파트너에게 나는 당신을 지지하고 있어요. 당신의 옆에서 언제나 지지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갖다가 주기 위해서 이 삼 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죠. 파트너들은요, 성과보다도 과정을 인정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사장님, 아니 왜 아직 불, 저기 브론즈 핀도 못 갔어요. <laughs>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스폰서들이 많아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사장님, 지금 브론즈로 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시잖아요. 제품도 꾸준히 쓰고 계시고, 그 다음에 시스템도 꾸준히 참여하시고, recruiting도 계속 하려고 노력하시고, 정말 이렇게 꾸준히 이어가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과정을 인정해주는 언어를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칭찬도요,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셔야 됩니다. 잘했어, 잘했어. 이것도 좋아요. 없는 것보다 훨씬 낫죠. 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사장님 오늘 와, 씨, 저기 아까 제품에 대해서 얘기할 때 너무 좋던데요. 아주 구체적이고 본인의 그 얘기가 굉장히 힘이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제발 좀 허례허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심을 담아서 얘기하시라고요. <laughs> 진심을 담. 자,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도 저도 잘 못해서 그래요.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진심을 담아서 칭찬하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그 뭐지 보면요, 저 같은 타입들이 좀 이걸 잘 못해요. 이걸 잘 못해요. 이게 좀 진심을 담아서 얘기한다고 하면은 좀 뭐라고 그럴까, 이게 간질간질거리고 이런 게 있어서 그런데 이것도 연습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진심을 담아서 칭찬하시는 이 삼 대 지지의 삼 대, 지지하는 언어의 삼 대 원칙을 좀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언어뿐만 아니라 태도도 되게 중요하죠. 저는 첫 번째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가 경청입니다. 제가 어저께 그, 그 뭐지, 한국 마케팅 신문사 김준 대표님이랑 만나 뵀는데, 김준 대표님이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굉장히 중요한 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와가지고 본인이 막 얘기를 하시잖아요. 얘기를 막 하시는데 막 얘기할 때 본인들이 솔루션을 갖고 있대요. 솔루션을 갖고 있대요. 그러니까 고민을 얘기해도 솔루션을 본인이 가지고 있고, 무엇을 얘기를 해도 본인이 다 결론을 가지고 있는데 경청을 잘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는 어저께 그 말씀 딱 듣고서, 아, 역시 이 성공하시는 분들도 정말 수많은 네트워커를 만나보신 분이시잖아요. 이분들도 똑같구나. 경청이 제일 중요하구나. 파트너의 말을 끊는 게 아니라 끝까지 들어주고 이분들이 본인의 솔루션을 낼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걸 진짜 어저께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리고 이분들이 결론을 본인이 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왜? 솔루션은 본인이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함께 문제를 고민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파트너가 어떤 문제를 지금 딱 앞에 안고 있어요. 앞에 안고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해결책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사장님 그러면 이때는 이런 게 어때요? 저렇게 어때요? 그러니까 함께 문제를 고민해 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 굉장히 큰 위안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으세요? 그 다음에 내가 항상 당신 옆에 있습니다라는 신호를 주는 게 굉장히 두-, 중요합니다. 당신을 혼자 두지 않을 거예요. 필요할 때 언제든지 연락하세요. 그 다음에 내가 당신의 문제를 같이 해결해 주겠습니다라는 이 세 가지 신호를 주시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게 엄청나게 지지하는 태도, 즉 스폰서가 이렇게 얘기해 주면은 굉장히 위안을 받습니다.
근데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사람은 본인이 솔루션을 갖고 있어요. 본인이 이미 해답을 갖고 있어요. 그 해답을 도출해주는 과정에 여러분들이 참석해주는 것만으로도 파트너들은 진짜 엄청나게 리더십을 느끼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결론인데요. 성공은요, 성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서 자랍니다. 특히 우리가 스폰서와 파트너 관계에서 바로 성공이 자랍니다. 관계는요, 오늘 알려드렸던 지지하는 말과 행동들로 인해서 완성이 됩니다. 오늘 제가 말의 태도, 그 다음에 아니 말, 저기 언어의, 언어의 삼 대 원칙에 대해서 얘기했죠. 지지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태도의 삼 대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관계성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유신티비를 하는 이유는 잘해서가 아니에요. 제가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저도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여러분들도 제 강의를 들으면서 아침 조회를 들으면서 깨닫게 되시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오늘 하루가 어쨌든 깨달음으로 시작이 되니까 어제보다는 훨씬 더 나은 하루가 되실 수가 있잖아요. 그게 아침 조회를 하는 원칙이고 원리고 모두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딱 하나예요. 우리 파트너에게 내가 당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알려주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피피티와 각종 영상들 무료로 공유해주고 있죠. 저희 오픈 카카오톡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다 받으실 수 있어요. 자, 오늘 강의는 유신티비 아침조회 녹화본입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 기적의 화고 맺히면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오늘 여러분들과 파트너의 내면을 키우는 언어와 리더의 언어와 태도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 나눠보았습니다. 내일도 여러분들 파트너와 스폰서십 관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야기 드릴 수